안녕하세요. 매주 계좌를 공개하는 방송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. 오늘은 6월 15일 토요일이고요. 국내 주식 먼저 살펴보겠습니다. 국내 주식 이번 주에 100만원을 더 추가해서 지금까지 3,400만원 투자했고요. 순자산평가액이 3,500만원 정도 됩니다. 종목별로는 큰 변화가 있는 종목은 삼호개발입니다. 삼호개발을 이제 저번 주에는 한 마이너스 5점 몇 퍼센트였던 것 같은데, 한 주 만에 한 10% 넘게 올라서 지금은 플러스 5.94% 됩니다. 특별한 이슈는 없는데 그냥 공시 하나 떴는데요. 공사 수주했다고 공시가 한 개 떴습니다. 세종, 포천, 안성, 용인간 건설공사 중에서 터널공사네요. 이번에는 터널공사를 맡았는데 1년 매출액 대비 한 7% 정도 해당하는 겁니다. 그렇게 완전 대박 공시라고 볼 수는 없는데 어쨌든 삼호개발이 제법 좀 올랐습니다. 약간 북한 이슈나 이런 거 때문에 좀 오른 것 같기도 하고요. 어쨌든 간에 이번 주 좀 삼호개발 영향으로 계좌가 조금 많이 회복이 되었습니다. 해외 주식도 보겠습니다. 해외 주식도 저번 주보다는 약간 오른 모습입니다. 총 자산이 131만 4천원 정도 됩니다. 계속 VO 3주 가지고 있고 지금 17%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엑셀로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한국 주식, 해외 주식 합계 이렇게 돼 있는데요. 1주차부터 시작해서 지금 36주차입니다. 지금까지 총 3,400만원 투자해서 3,503만 9,084원이고요. 해외 주식은 0원 투자해서 131만 4,348원입니다. 총 합계는 3,400만원 투자해서 3,635만 3,432원입니다. 저번 주보다 일단 한 80만원 정도 오른 걸로 보여집니다. 한 70몇만원 정도 올랐네요. 그래프를 보시면은 여기 완전히 달라붙었다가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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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어지고 있습니다. 다음 주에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36주차 계좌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. 한 2주 전까지만 해도 막 코스피 2000이 깨질 것 같고, 막 미중 무역 갈등 때문에 막 한국 주식 시장이 망할 것 같고, 한국 경제가 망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는데, 또 어느새 조금 회복되는 분위기로 다시 돌아서고 있습니다. 앞으로 또 다시 2000선을 깰 수도 있고, 아니면 다시 오를 수도 있고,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긴 하지만 너무 이렇게 쉽게 이렇게 겁을 먹고 주식을 다 팔아버리거나 그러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쉽게 쉽게 조금 떨어지려고 하면은 망할 것 같아서 팔고, 또 올라갔을 때 다시 또 사고 이러면 가장 최악이겠죠. 너무 이렇게 분위기에 휘둘리지 말고 좀 꾸준하게 보유를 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